넵튠 분기 보고서를 보잖아요. 작년만 해도 흑자를 봤던 님블 뉴런이 이번 일 분기에서 다시 마이너스로 꼬라박았습니다. 최근에 이터널 리턴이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공식 유튜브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는데
にしゅうねんにしゅうねん、今すぐやらなき損。
어 이건 대체 오케이 오케이.
その名は。
아무튼 이렇게 일 위가 이 주년도 맞고 신규 시즌도 열렸으니 다들 웃으면서 긍정적인 분위기겠죠? 어... 무슨 축제가 열리고 있는 건가요? 축제가 아니라 장례식입니다. 네, 이터널 리턴이 이 주년이라는 행색에 걸맞지 않게 게임하는 굉장히 혼란스럽기 그지없는데요. 이렇게 스팀 평가가 대체적으로 부정적까지 간 경우는 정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터널 리턴의 유례가 없는 새로운 역사가 쓰인 걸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중인데요. 어쩌다가 유저들이 게임사를 신뢰하지 않게 되었는지, 거기에 따라오는 영향은 무엇일지, 그리고 무너진 유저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시점은 시즌 칠 막바지로 돌아갑니다. 갑자기 시즌 연장 공지가 올라오는데요. 시즌 팔의 완성도를 높이겠다는 이유와 함께 자세한 내용은 개발팀과의 만남에서 안내하겠다며 운영진들은 간담회까지 잠적했습니다. 유저들은 기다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도 많았어요. 간담회가 열리고 시즌 피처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유저들은 다시 한번 기대합니다. 기다리면 저게 오겠지 하는 생각으로요. 그렇지만 시즌 이 주 연장으로 프리시즌은 아직도 멀었고 바뀐 게 없는 인게임 속에서 고난의 행군을 계속하던 유저들은 하나 둘 떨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한 건지 일이일 디렉터가 시즌 팔에 대해서 인터뷰를 진행했어요. 그 중에 스킬 가속 도입 부분을 읽어보면 스킬 가속 도입은 과거 혼란 때문에도 반응이 갈리고 있다. 내부 테스트는 어땠느냐? 여기에 대해서 일이일 디렉터가 한 말이 우리 밸런스 영향도 그때보단 인원 보충과 노하우 향상으로 훨씬 커졌다. 전체적 밸런스의 균형이 그때만큼 가진 않을 것이다. 라면서 자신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그래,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말했겠지 하면서 유저들은 다시 한번 믿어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프리시즌 패치가 공개되고 유저들이 게임에 접속하는데 여태 했던 기대들이 보기 좋게 박살이 납니다. 님블의 밸런스 능력이 만천하에 드러나 버렸죠. 시즌팔 완성도 올린다고 이 주 연장한다며 그거 기다려줬잖아. 디렉터가 밸런스 그때만큼 가진 않는다며. 아, 이게 밸런스가 안 망가지는 게 아니라 딱 그때까지만큼은 안 가겠다는 말이었나? 동물은 잡게 해주는구나. 아야 고마워라. 스킬 가속 패치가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보수적으로 나왔어요. 팔 점 영 패치 노트의 쿨다운 감소 계산 공식 변경 부분을 보면 아주 재밌는 말을 써놨습니다. 새로운 쿨다운 감소 일은 기존의 일 퍼센트에 비해 실제 효과가 살짝 낮지만 다섯 개 부위 모두에서 얻을 수 있고 쿨다운 제한을 적용받지 않기 때문에 기존보다 조금 더 높은 가치로 계산됩니다. 즉 일반적으로 기존 대비 쿨다운 감소 수치가 조금 낮아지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밸런스가 난리가 났습니다. 이 스킬 가속 패치의 문구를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씩 짚어봅시다. 한계치가 없기 때문에 더 높은 가치로 계산했다. 쿨다운 감소 스탯을 가진 장비들은 이 과정에서 너프를 쌍으로 먹고 들어가게 됩니다. 쿨다운 감소 십오 퍼센트가 스킬 가속 십오로 치환되면서 일 차 너프를 먹더라도 스탯적인 부분에서 한 번 더 너프를 먹어요. 그리고 이렇게 기존 대비 쿨감 수치를 감소시키면서 템 value를 너프해놓고서는 정작 실험체 자체 쿨다운을 손을 안 봤습니다. 패치 노트에 캐릭터 스킬 쿨다운을 조정받은 실험체들을 전부 보면 죄다 쿨다운을 너프 먹은 실험체들만 있지 버프 먹은 실험체들은 눈 뜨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기존 대비 쿨감 수치가 낮아지면서 너프를 받았는데 손본 게 없다. 그 결과는 안 봐도 뻔하죠. 아이템 쿨감 value는 내려갔는데 그만큼 실험체 조정이 없던 만큼 그 밸런스가 폭삭 내려앉았습니다. 결국 프리시즌 하루 만에 대대적인 쿨감템의 value 보충이 이루어졌죠. 다만 이렇게 되니까 value 보충이 된 아이템들과 그렇지 않은 아이템들로 나뉘어서 hotfix 이후 그 아이템을 가지 않으면 value가 안 나오는 아이템 선택 경직의 문제가 화두에 올랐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시즌팔의 완성도를 높이겠다고 이 주 연장하고 기다려줬더니만 완성도는 어디 가고 미완성된 feature들을 내놓은 겁니다. 스킬 가속, 난류, 실험체 rework 등 이런 변화들이 밸런스가 과하게 무너져 있거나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출시를 해버려서 유저들에게 프리시즌 동안 게임이 아니라 테스트를 하는 기분을 들게 했습니다. 결국 유저들은 인내심이 폭발하고야 마는데요. 유저들이 찾아간 곳, 그곳이 바로 스팀 평가 커뮤니티였습니다. 부정적 평가가 하루에 심할 때는 이백 개도 넘게 쌓이면서 유저들의 쌓인 불만을 제대로 표출했습니다. 시즌 이 주 연장을 기다리고 그 이 주를 기다려서 받은 feature들은 조잡하며 망가진 밸런스와 버그들로 인해 기존보다 더 불쾌한 경험을 받았고, 프리시즌 동안 hotfix 한 번 진행하면서 그 망가진 밸런스를 계속 겪게 한 죄는 님블뉴런에게 거대한 업보로 다가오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번 일은 스킬 가속 시스템의 문제도 있고 이 주 연장 때문에도 있고 불쾌한 밸런스도 있고 버그 문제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의 원인을 딱 한 단어로 꼽자면 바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순수 능력 부족. 뭐 내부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 몰라도 유저들이 님블뉴런을 그렇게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문제가 되어 유저들의 마음속에서 이미 이 게임사는 발전이 없다 라는 낙인이 찍히기 시작한 겁니다. 님블뉴런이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공지를 올렸죠. 시즌팔 주요 피드백 및 업데이트 안내. 보통 여기서 다 끝납니다. 그래 잘하자 하면서 불이 꺼지는데 이번엔 완전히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용을 읽어보면 개선하겠다, hotfix 하겠다인데요. 억까를 최대한 골라내고 공지를 읽어볼게요. 프리시즌 동안 신뢰도 높은 데이터가 부족했다. 신뢰도가 높은 데이터가 쌓일 때까지 유저들을 보고 통계를 내오란 말이죠. 뭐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긴 합니다. 통계가 부족해서 신뢰도가 낮으니 이 통계는 믿을 게 못 된다. 맞잖아요. 신뢰도 높은 데이터를 보고 밸런스를 조율하는 게 옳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우엔 객관적인 수치만을 근거로 판단하려는 태도 자체가 문제입니다. 유저들은 망가진 밸런스로 인한 불쾌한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운영진들은 신뢰도 낮은 데이터로는 움직일 수 없다라는 논리로 유저들이 겪고 있는 불쾌한 경험을 방치했습니다. 그 통계를 쌓아주는 게 누구인지 몰라보고 말이죠. 다음 스킬 가속인데요. 현재의 상태가 스승 패치에 비할 바는 아니라고 생각... 대체 이런 말을 어째서 왜 하는 겁니까? 스승 패치는 이터널 리턴 밸런스 붕괴의 상징이죠. 동접을 갈아 마셨던 최악의 패치인데 이번엔 그 정도까진 아니니까 괜찮다 뭐 이런, 이게 진짜 우린 틀리지 않았다 우트란이죠. 하, 그래요. 실제로 그 정도까진 아니라고 판단했으니까 그랬겠죠. 그렇지만 이 말을 꺼내온 것 자체가 실수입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읽어도 최악과 비교해서 그것보다 나으니 괜찮다는 마인드로 읽혀요. 이 말 한마디가 유저들의 불신을 더 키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업데이트 안내 공지의 내용이 hotfix하겠다, 개선하겠다 하는 내용이라고 했잖아요. 유저들이 공지를 보고도 게임사를 불신한 이유가 이번 공지에서도 또 나중에 잘해볼게요, 고칠게요 이런 말들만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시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 여기서 더 몰아붙이면 억지 아닌가? 지금 당장 모든 걸 완벽하게 고칠 수 있었으면 진작에 여론 뒤집고 갓겜 소리 듣고 있지 않았을까? 그렇죠. 공부하겠다고 책상 앞에 앉은 학생한테 왜 성적이 안 오르냐고 말하는 꼴이나 다름없는데 실제로 유저들이 바라는 모든 걸 단번에 해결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님블뉴런이 선택한 방향이 바로 빠른 hotfix죠. 무려 hotfix로 신규 아이템들을 추가하고 커뮤니티에서 말 나오는 실험체들은 바로 손보는 등 일하고 있다는 걸 어떻게든 보여주려 하고 있는데 이런 이유가 뭘까요? 순수 능력 부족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인식을 벗겨내려고 그런 거죠. 이 인식은 유저들과 게임사 간의 신뢰로 연결되는 문제인데 이번 상황처럼 신뢰가 붕괴하게 되면 게임의 핵심 지표들이 치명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무슨 영향을 받느냐? 우선 당장 동접부터 영향을 받습니다. 어 근데 동접이 꽤 괜찮은데... 과연 그럴까요? 현상 유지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현상 유지를 하면 안 됩니다. 여름 시즌과 방학 기간이 겹친 시기에 맞춰 수영복이라는 치트키까지 쓰면서 시즌을 열어놨더니 실내 부분에서 깎아먹으면서 겨우 동접 이만 초반대에서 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것도 시즌 초에. 그리고 게임 참여도도 영향을 받는데요. 유저들이 게임 콘텐츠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몰입하며 소비하느냐를 판단하는 지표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게임사에 대한 신뢰의 하락은 이 게임 참여도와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처럼 신뢰가 계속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유저들이 이터널 리턴이라는 게임에 대한 애정과 충성도 자체가 점점 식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치명적이에요. 이터널 리턴은 유저들의 참여도에서 비롯되는 자발적인 피드백과 이 차 창작 생태계를 중심으로 생명력을 이어온 게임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근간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들으면서 고개를 갸웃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음, 그 정도인가? 그냥 커뮤니티 얘기 아닌가? 하실 수 있는데요. 맞아요. 실제로 지금 스팀 평가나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터져나오는 부정적인 여론이 곧 전체 유저의 의견이라고 말할 순 없죠. 모든 유저가 게임을 싫어하고 있다? 아니에요. 지금도 조용히 게임을 즐기고 있는 유저는 분명 존재하고 변화를 기대하며 기다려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게임의 상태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누가 말하고 있느냐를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요. 현재 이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불만 많은 소수가 아니라 이터널 리턴에 수백 시간, 많게는 수천 시간을 투자한 핵심 유저들입니다. 이 게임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가장 깊이 관여한 사람들, 바로 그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왜 이터널 리턴에 실망했는지, 정확히는 이터널 리턴 운영진들의 행태에 대해서 실망했는지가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이게 게임 이미지에 얼마나 결정적인 타격을 주는지 모를 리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부정적 여론이 전체 유저의 의견은 아닐 수 있어도 코어 유저층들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적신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출 이야기입니다. 님블뉴런 잘 들으세요. 지금 유저들이 게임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건 단순한 흥미 하락이 아닙니다. 지갑을 닫고 있다는 말이에요. 유저들이 실망해도 게임을 아예 접지는 않을 겁니다. 신뢰 하락에 있어 가장 먼저 멈추는 건 현질이에요. 미래가 안 보이는 게임에 누가 돈을 쓰겠습니까? 아닌 게 아니라 진짜로 넵튠 분기 보고서를 보잖아요. 작년만 해도 흑자를 봤던 님블뉴런이 이번 일 분기에서 다시 마이너스로 꼬라박았습니다. 이 수치를 회사 내외부 투자자들이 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터널 리턴이 돈을 못 벌고 있다, 적자를 내고 있다, 무려 자본금 마이너스 사백삼십삼억 가지고 있는 회사가 말이야. 이 게임은 성장 가능성이 없다. 이 낙인 한번 찍히면 끝입니다. 그 어떤 마케팅도 신규 콘텐츠도 한번 신뢰를 잃은 게임에겐 더 이상 기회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게임은 조용히 잊혀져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게임사와 유저들 간의 신뢰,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대체 뭘 해야 할까요? 뭐 사실 간단합니다. 간단하지만 어렵기도 한데요. 유저들의 신뢰를 무너뜨린 게 그동안의 과정이었잖아요. 이제는 그 과정을 되돌려야 합니다. 지속적인 관리와 소통, 결과물로 보여주는 성과, 이게 일관되게 누적되고 반복되어야만 유저들 사이에서 비로소 이제는 다르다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말이 쉽지 갑자기 그 님블이 단 한 번의 실수 없이 완벽한 관리와 소통, 패치를 진행할 수 있을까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이건 뭐 믿는 사람이 바보죠. 여러 빌드업으로 박아버린 능력 부족이라는 인식 있죠. 이걸 한 번에 회복하기에는 솔직히 무리가 커요. 지금 당장 괜찮은 패치가 있더라도 하물며 그게 계속 반복되더라도 유저들은 또 속는 거 아닐까 하는 의심을 못 버릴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맨날 돈 안 갚는 사람이 갑자기 돈을 꼬박꼬박 갚는다고 해서 그 사람을 신용 좋은 사람이라고 보진 않잖아요. 얘가 왜 이러지? 하면서 미심쩍은 느낌부터 들지. 그래서 제일 현실적인 신뢰 회복 방법이 무엇이 있느냐? 바로 운영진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패치를 했는지를 유저들이 명확하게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설명해드리죠. 이번 개발팀과의 만남 팔에서 밸런스 패치 대목을 다룰 때 개발팀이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요. 수비적 밸런싱과 공격적 밸런싱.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수비적 밸런싱은 통계를 보고 튀어나온 놈들을 너프 먹이는 밸런싱이고, 공격적 밸런싱은 게임의 메타 순환을 위해 특정 실험체나 아이템을 버프하는 식의 밸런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걸 왜 소개드리는가 하면 여기에 운영진들이 밸런스 패치에 대해 어떤 철학으로 밸런스를 조정하고 있는지, 즉 패치의 의도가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 패치 노트에서는 이게 단순한 수치 조정인지 아니면 메타를 바꾸기 위한 의도적인 시도인지 구분이 되질 않습니다.
실험체 부분에선 그래도 어느 맥락에서 버프 너프를 먹이는지 한두 줄이라도 써져 있는데 나머지는 그것도 없이 그냥 수치 조정이에요. 운영진이 무슨 메타를 만들려 하는 건지 메타를 컨트롤하고는 있는 건지 유저들은 알 길이 없다는 거고, 여기서 유저들과 운영진의 괴리가 생깁니다. 제가 이걸 제일 크게 체감한 게요, 얼마 전 hotfix로 신규 아이템들을 추가했는데 그 중에 일부 아이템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있었죠. 신규 아이템 추가 hotfix에는 운영진들이 무슨 의도로 무슨 생각으로 이 아이템들을 추가했는지 그 설명이 단 한 문장도 없었어요. 그래서 유저들은 운영진을 더 불신하게 되죠. 운영진이 어떤 근거로 밸런스를 조정하는지, 어떤 방향으로 게임을 이끌고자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근거를 유저들에게 제시해야 합니다. 뭐를 통해서? 개발자 코멘트를 통해서 운영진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수치를 조정했는지 유저들과 공유하며 신뢰를 쌓는 구조가 돼야 한다는 거죠. 이런 개발자 코멘트가 도입된다면 유저들은 단순히 결과만 보는 게 아니라 그 결과를 만든 의도와 맥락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 과정에서 패치가 타당했다면 고개 끄덕일 수 있는 거고, 이상하다면 정확히 문제를 짚어 피드백할 수 있게 됩니다. 더 이상 감정적인 비난이 아니라 건설적인 피드백이 가능해지는 거죠. 물론 이 시스템이 운영진에게 유리하지는 않습니다. 패치의 의도가 드러난 만큼 그 판단이 틀렸을 경우엔 유저들에게 팩트를 기반으로 푸짐한 욕을 먹게 될 거거든요. 그만큼 부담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운영진이 이 개발자 코멘트를 진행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건 바로 유저들의 신뢰입니다. 운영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패치를 진행했는지를 유저들과 공유하고 그걸 바탕으로 유저들과 더 정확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거든요. 물론 이런 소통 구조 하나로 모든 게 단번에 해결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유저들이 기대하는 건 그동안 반복되어 온 실망을 덮을 수 있을 만큼의 성과를 보여주는 것이니까요. 결국엔 결과가 중요하죠. 유저들은 잘했다는 결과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결과로 가는 그 과정이 함께 동반되어야만 그 성공이 어떤 방향과 의도에서 비롯됐고 어떤 노력을 통해 만들어졌는지를 함께 지켜보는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결과가 게임사와 유저들 간의 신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영상이 많이 늦었죠? 사과받고 들어가겠습니다. 원래 커뮤니티 공지대로 정식 업데이트가 뜬 다음에 스크립트를 진작에 다 쓰고 녹음까지 해서 편집을 시작했었는데요. 편집하던 도중에 갑자기 시즌팔 업데이트 안내 공지가 패치 당일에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썼던 스크립트랑 영상 프로젝트를 전체적으로 수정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스크립트는 거의 다시 쓰는 수준으로 갈아엎었고 그에 맞춰서 새롭게 녹음한 부분도 있고 추가한 부분을 편집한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솔직히 중간에 현자 타임이 와서 많이 놀았어요. 게임을 엄청 많이 돌렸는데 그 때문에 영상이 더 늦어지게 된 점 진심으로 시청자분들께 사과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끝까지 고민했는데요. 주제가 주제이니만큼 제가 너무 과민 반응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용이 너무 공격적이진 않은가, 영상이 다 완성된 지금 시점에서 말하는 거지만 게임 환경을 봤을 때 나름대로 돌아가고는 있거든요.
내가 너무 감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았나 하면서 자료들을 찾아보고 있었는데요. 시즌팔 업데이트 안내 공지문에서 이런 문구를 발견했어요. 아이템의 경우는 아직 성능과 사용률의 괴리가 큰 편이다. 빌드 연구가 좀 더 진행되기를 기다리고자 했다. 프리시즌에서 정식 시즌까지 밸런스 조정 hotfix가 한 번 진행됐다고 했죠. 유저들이 느끼는 밸런스 체감과 운영진들이 의도한 바가 완전히 다르다는 걸 이 대목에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시한 게 앞에서 말씀드린 개발자 코멘트예요. 이게 있으면 유저들과 운영진들의 간극이 조금은 메워질 수 있지 않을까, 더 원활한 소통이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영상 제작에 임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님블뉴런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더 좋은, 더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주세요. 이 유저들은요, 사실 이터널 리턴을 그 무엇보다 아끼고 좋아하던 사람들이었거든요.